요건 이제 날 길이가 한 오십 대고요. 요까지 하면 백이십육, 여기 연결본까지 하면 이백십에서 이백이십까지 됩니다. 폴딩 스타일의 조선 언월도 협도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것이 다시 일본으로 건너가면 병기 같은 건 서로 각 나라 아시아권에서 영향을 줍니다. 전쟁과 교류를 통해서. 뭐 요거는 이제 조선의 임금이 수원행자시 그 호위하는 장수들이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서 두고 나온 장면을 많이 예, 조선의 그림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. 일본에서는 실전적으로 사무라이나 여자 실전 무기로 사용했습니다. 이것은 이제 길이가 백칠십육 정도 되는데요. 날 길이 또한 사십, 어, 잘 듭니다. 예, 그래서 가벼워서 사용하기도 좋고요. 잘 나가죠. 잘 되집니다. 그래서 요 나기나타, 어, 일본 무사를 하는 사람들은 요거를 사용합니다. 상당히 실전적이고요. 가볍고, 어, 요것이 이제 조선의 무기가 다시 일본으로 건너와서 이렇게 변화가 된 것 같아요. 난도 나기나타라고 합니다. 요건 지금 현재 고려도검에서 만든 것은 단조, 섭새는 아닙니다. 단조이고요. 이렇게 뚜껑도 있고. 이런 것이 한 세 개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